이번 생에 내가 처한 환경과 부여받은 여러 조건은 모두 내 카르마가 만든 것이라 했습니다. 내가 어떤 부모 밑에서 태어날지, 어떤 성향이나 재능을 타고날지, 어떤 장점과 단점을 지닐지, 더 나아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와 같은 조건이 모두 내 카르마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어떻게 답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나는 이번 생에 한정된 카르마를 지닌 의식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현실적인 답입니다. 앞에서 말한 참나가 이 현실을 넘어선 의식체인 반면 카르마에 의해 형성된 나는 현상으로 나타난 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현상으로 나타난 나에 대해서도 무지합니다. 이번 생에 자기가 부여받은 카르마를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현상의 나조차 모르면서 현상을 넘어선 나를 찾는 일은 성공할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이것은 흡사 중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곧장 대학원 박사 과정으로 가는 것과 비슷합니다. 어떤 학교에서도 이런 식의 월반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이번 생에 가장 역점을 두고 해야 할 일은 자신의 카르마를 가능한 한 빨리 그리고 정확하게 파악하여 그에 맞는 인생의 계획을 세우는 일입니다. 여기엔 두세 가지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우선 자신의 카르마에 의해 정해진 천직을 찾아야 합니다. 이 일은 자신의 행복을 위해 꼭 해야 하는 작업입니다. 천직을 찾지 않으면 행복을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다른 사람과 얽혀있는 카르마를 소멸하는 작업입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일로 다른 사람과 카르마가 얽혀 있습니다. 여기에는 좋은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겠죠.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가능한 한 카르마를 더 쌓지 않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다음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에 대한 것과 그것을 어떻게 하면 실천에 옮길 수 있을까에 대한 것 말입니다. 어떤 상황과 마주치든 우리는 지금 여기서 내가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와 같은 질문에 현실에 나타난 나는 카르마의 집적체라는 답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니까 내 외모와 성격, 타인과 다른 재능과 환경 등이 모두 카르마에 따라 결정된 것이라 했습니다. 일단 그 사실을 인정하고 지금부터는 그런 것들이 형성되는 과정에 대해 보았으면 합니다. 이 과정을 알려면 먼저 인간이 지닌 몸부터 설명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몸은 육체만을 뜻하는 게 아니라 영체 혹은 영혼도 포함합니다. 베다에 따르면 우리는 지상에 있을 때 세 개의 몸을 갖고 삽니다. 육체, 미세체, 그리고 원인체가 그것입니다. 여기서 미세체와 원인체는 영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역할이 조금 다릅니다. 원인체는 말 그대로 앞에 두 몸, 즉 육체와 미세체를 만들어낸 원인의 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원인체는 영원히 존재하는 인간의 영혼이겠죠. 반면 미세체는 원인체와 육체를 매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미세체는 육신이 사라지면 시차를 두고 그 뒤를 따라 사라지게 됩니다.
내가 영혼들의 세계에서 원인체 형태로 있다가 환생하기로 결정했다고 합시다. 이렇게 결정한 이유는 카르마를 소멸시킬 수 있는 기회가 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결정할 때 영혼들의 세계에 있는 고급 령들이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 세세한 사항에 대해서 설명은 생략합니다만 그들은 특히 당사자가 환생할 때가 되었는지, 환생한다면 어떤 가정에 태어나는 게 적절한지 등을 결정할 때 조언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떻든 일단 내가 환생하기로 결정했으면 지상에서 어떤 카르마를 충족 혹은 소멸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원인체에는 내가 이 세상에 나타난 이래로 겪은 모든 경험들이 저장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이번 생에 가져갈 카르마를 스스로 선택해야 합니다. 저장된 정보가 너무 많아 그것을 다 가지고 갈 수도 없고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이번 생과 관련된 카르마만 선정하면 됩니다. 저장된 그 많은 정보 가운데 이번 생에 해결할 카르마를 선택해야 한다고 했는데 그 구체적인 내용은 이렇습니다. 즉, 다음 생에 어떤 육신을 갖고 태어날지, 어떤 가정에 태어날지, 어떤 직업을 가질지, 어떤 인간관계를 맺을지, 어떤 사건을 겪을지 등을 결정해야 합니다. 이렇게 사전에 정하는 것은 내 카르마를 소멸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어떤 조건과 환경에 태어나든 그것은 모두 자신의 카르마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낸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사실에 동의한다면 여러분은 이번 생에 처한 자신의 환경에 불만을 갖지 않겠죠. 내가 만든 것인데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 카르마 선정 작업이 끝나면 원인체는 그 정보를 가지고 미세체라는 프로그램을 만듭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미세체는 태아가 생길 때부터 관여하고 그 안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대로 나를 만들어갑니다.
자신에게 저장된 프로그램에 따라 다음 생의 육신과 마음을 빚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환생과 관련해 조금 논쟁적인 주제를 하나 꺼내보겠습니다. 물론 이것은 인간은 환생한다는 걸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전생의 나라고 생각되는 자아와 이번 생의 나는 같은 존재인가 다른 존재인가라는 문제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둘 다 맞다입니다. 그러니 전생의 나와 이번 생의 나는 같으면서도 다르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이론적으로 말하면 전생의 나와 이번 생의 나는 본체는 같으나 현현은 다르다는 것이죠. 즉 뿌리는 같지만 가지는 다르다는 말입니다. 전생의 나와 이번 생의 나는 원인체가 같다는 점에서 양자가 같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몸인 미세체와 육체는 두 생의 것이 같지 않습니다. 특히 미세체에 저장된 프로그램이 다르기 때문에 두 생의 나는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당연한 결과로 이 두 생의 몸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동의하실지 모르지만 가끔 고인의 영혼이 지상에 있는 가족에게 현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가족들은 그 영혼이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그가 누구인지를 금세 알아차린다고 합니다. 바로 그의 파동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죠. 이것을 우리의 지문에 비유해 설명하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자기만의 고유한 지문이 있듯이 영혼에게도 그들만의 고유한 파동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고유한 파동을 영문이라는 단어를 사용해 표현하기도 합니다. 아마도 우리 각자는 이 영문을 계속 유지하면서 전생과 이생을 오가는 환생을 거듭할 것입니다. 적어도 이 지구학교를 졸업할 때까지는 말입니다. 환생을 거듭할 때 우리는 한 성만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성을 바꿔가며 태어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소견입니다.
여성과 남성의 체험이 워낙 다른 까닭에 인간을 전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그렇게 태어난다는 것이죠. 우리는 생을 달리하며 비록 다른 관계이지만 가족과의 인연을 계속 유지하고 삽니다. 이전 생에 가족을 이룬 사람과 이번 생에도 가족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만 확실히 알아도 우리는 의미 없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는 사랑하는 가족을 여의면 대단히 슬퍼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아버지를 몹시 사랑했는데 만일 그가 타계한다면 나는 엄청난 고통을 받을 겁니다. 이 넓은 세상에서 아버지는 내가 무슨 일을 해도 무슨 잘못을 저질러도 다 포용해주는 유일한 분이었습니다. 나를 그렇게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해줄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렇게 부모의 사랑은 엄청난 것인데 큰 사랑을 주시던 아버지가 타계하셨으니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없는 회한과 슬픔, 그리고 우울감에 빠져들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역행최면을 받고 전생을 체험하면 그 고통에서 빠져나올 수 있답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예를 들어 최면 상태에서 어느 전생인가로 가보았더니 거기서는 아버지가 내 남동생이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 생에도 나는 그 동생과 사이가 아주 좋았습니다. 이렇게 읽어낸 전생 이야기를 사실로 받아들인다면 돌아가신 아버지는 영영 사라진 게 아니라 영혼들이 사는 세계에 머물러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은 전생에도 만났고 이번 생애에도 만난 겁니다. 이 인연은 다음 생에도 이어질 것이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사정이 그렇다면 이번 생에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다고 해서 크게 슬퍼할 일은 아닌 것입니다. 지금 잠깐 아버지와 헤어졌다가 영혼들의 세계에서든 다음 생에서든 다시 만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문상하러 가면 유족들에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고인에 대해 크게 슬퍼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생을 살면서 그분과 여러 인연으로 만났고 앞으로 올 생애에도 또 만날 것이니 슬퍼하지 말라는 뜻이죠. 그러나 어쨌든 이번 생에서는 이별한 것이니 슬픈 것은 어쩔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또 고인이 지닌 이번 생의 인격이나 육신은 다시 볼 수 없으니 슬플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우리는 기존의 가족들과 여러 생을 거듭하면서 다양한 관계로 만나게 되는데 이전 생에 서로에게 취했던 태도나 감정을 이번 생에도 그대로 재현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카르마 법칙의 철칙은 우리가 문제 풀기를 포기하든 잘못 풀든 간에 해당 문제는 절대로 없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해결하지 못한 문제는 계속해서 발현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생에 문제를 푸는데 실패했다면 어떤 생이 될지는 알 수 없지만 내 생에 그 문제가 다시 내 앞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저지른 일을 책임지는 것이 인간의 영적인 성숙을 위해 꼭 필요한 일입니다. 이렇게 보면 지혜를 갖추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카르마에서 벗어나는 일은 그 카르마 형성이 되었던 때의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해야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부정적인 카르마에서 해방되려면 우선 그 카르마와 관련해 이전 생에 일어났던 일에 대한 확실한 정보를 얻어야 합니다. 이것을 가장 빨리 알아내는 방법은 역행 최면이 되겠죠. 여기에다 그 정보를 해석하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나아가 그 이해를 실천에 옮길 수 있는 실행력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이처럼 카르마를 해소하는 일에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노력할 것도 없이 실상을 이해하는 순간 카르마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해 혹은 지혜가 중요하다고 한 것입니다. 지혜만이 번뇌의 사슬을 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선행도 행해야 하겠지만 어떤 순간이든 지혜를 닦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카르마 법칙은 결정론이 아닌가요? 이 주장은 카르마 법칙이 받는 가장 큰 오해입니다. 모든 것은 전생에 있었던 일에 따라 발생하는 것이니 다 결정된 게 아니냐는 말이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나 카르마 법칙은 결정론이 아니라 인과론입니다. 두 이론은 비슷한 것 같지만 분명히 다릅니다. 결정론은 모든 것이 결정되어 있다는 것이고, 인과론은 모든 사건의 발생에는 원인이 있다는 주장입니다. 이렇게 보면 결정론도 인과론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원인이 없는 결과가 어디 있겠습니까? 카르마 법칙에 따라 나에게는 어떤 일이 생기게끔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인간은 자신의 자유의지로 그 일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사안별로 일정한 범위 안에서는 자유롭지만 그 이상은 안 된다는 것이죠. 줄에 묶여있는 개를 생각해 봅시다. 개를 줄에 묶어 놓으면 그 개는 줄의 길이 안에서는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줄 너머로는 아무리 가보고 싶어도 결코 갈 수 없습니다. 자유가 철저히 제한되는 것이죠. 줄의 길이에 따라 자유로운 정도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만일 줄이 길면 자유로워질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게 됩니다. 그 반대도 마찬가지죠. 이렇듯 모든 게 줄의 길이에 따라 결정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자유도 그 정도가 사안마다 다릅니다. 어떤 경우에는 상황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가 하면 어떤 경우에는 전혀 바꿀 수 없는 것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사안에 현명하게 대처하려면 각 사안이 어떤 조건을 갖고 있는지 면밀하게 검토해 봐야 합니다. 이러한 검토 끝에 바꿀 수 없는 사안은 흔쾌히 받아들이고 바꿀 수 있는 것은 머리를 써서 좋은 쪽으로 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왜 그런 일 있지 않나요? 아무리 피하려 해도 피할 수 없는 일 말입니다. 그런 일은 내가 카르마로 이미 강하게 심어놓은 것이기 때문에 결코 바꿀 수 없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일은 공연히 피하려 헛되이 노력하지 말고 기꺼이 받아들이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그런 와중에도 상황을 좋게 만들 수 있는 여지는 항상 있으니 자신의 의지로 그 여지를 십분 활용해야 하겠습니다. 인간은 다른 사람을 도와야 자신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환란에 빠진 사람을 외면하면 그 사람의 영적인 발전은 더디어집니다. 아니, 더디게 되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퇴보합니다. 자기가 잘 되기 위해서는 먼저 남을 위해야 합니다. 진정한 인간이 되려면 다른 사람을 위하는 봉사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봉사는 해도 그만이고 안 해도 그만인 게 아닙니다. 반드시 해야 하는 일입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타인을 돕는 존재이기에 남을 돕지 않고 살 경우 카르마 법칙이 관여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겪는 불행은 그이가 지은 전생의 업에 따른 것이니 우리가 알 바 아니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대신 카르마 법칙은 환란에 빠진 사람을 돕는 것이 인간이 지켜야 할 옳은 길, 즉 정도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게 인간이 지닌 내면적인 도덕률을 실천하고 인간성을 완성시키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카르마 법칙은 결코 숙명론이 아닙니다. 굳이 말하면 카르마 법칙은 도덕론입니다.